이거는 내가 준비한.
와!
이쁘지?
캔디야?
응, 이거 캔디네 있잖아. 스토리가 있어.
오.
무슨 스토리인 줄 알아?
아니?
이거 러브러브 캔디야.
음,
러브러브 캔디인데 잘 봐.
음.
엄청 예쁘지? 색깔이 두 가지.
너무 예뻐.
캔디가 두 개씩 들어가 있어.
아, 그러지?
응, 여태까지 사탕 동그란 거 봤잖아?
응.
그러면 이거는 나눠 먹을 때 어떻게 나눠 먹었어? 하고 친구 한번 하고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있고, 이빨로 콰가락 깨면은 싸움 나거든.
오, 음,
누구는 큰 거, 누구는 작은 거.
음. 맞아. 맞아.
제일 공평하게 나눠 먹는 방법은 한 번씩 핥아 먹는 건데, 그것도 조금 크면 더럽다면서 난리를 다 치지.
응. 어.
그래서 먼저 침 대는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
어허.
그래서 친구 관계가 어떻게 되지 점점?
점점 나빠지지.
그치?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 온 사탕이야.
어, 러브 러브.
러브러브 캔디야. 그래서 친구와의 사랑이 우정이 더 먼저 멋지게 변하는데, 이 캔디를 활용하는 법을 가르쳐 줄 테니까 잘 들어봐.
응, 응,
네가 좋아하는 친구나, 아, 너의 고민 엄마야.
응.
엄마가 네 동생을 너무 좋아한다는 거지.
맞아.
너는 별로 안 좋아하지?
맞아.
엄마랑 나눠 먹어. 그러면 엄마랑 나눠 먹으면 엄마가 이제 누구 좋아할 것 같아?
엄마랑?
너 하나, 엄마 하나.
그럼 나를 좋아하게 돼?
당연하지.
그렇구나.
그래, 네 동생 좋아하겠냐?
아니,
사탕 지 혼자 빨아 먹고 있는데 너는 딱 나눠가지고 엄마랑 사이좋게 크기가 똑같다고.
아, 어, 맞네.
색깔만 다르지 맛도 똑같을걸?
오, 그렇구나.
그러니까 많이 고민할 필요는 없을 거야. 물론 맛이 좀 다를 수도 있겠지.
음,
그래가지고 있잖아. 엄마랑 나눠 먹어도 되고, 친구 있지, 친구놈들.
아,
친구놈들이 평소에 있잖아. 네가 좋아하는 친구랑 나눠 먹어.
음.
그러면 우정이 이루어질 때도 있고 사랑이 이루어질 때도 있어.
오, 좋아.
어때? 이거 샤샤 하나 주자.
그래,
샤샤도 사랑이 이루어지도록.
그래. 샤샤의 사랑이 이루어지도록 샤샤 하나 줘야겠다.
그래. 사이좋게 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끝까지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건 중간에 깨먹으면 안 돼.
응.
사랑이 깨져버려. 다 핥아 먹어.
진짜?
끝까지 다 핥아 먹어야 돼. 근데 내가 만약에 싫어하는 애가 이걸 줬어.
응, 응.
자, 너 하나, 내 하나 먹고 사랑을 이뤄보자고 한데 넌 사랑 이루고는 싶진 않아.
아, 싫어.
쓸데없이 사랑 이루면 얼마나 귀찮은 일이 생기는지 몰라. 걔랑만 놀아줘야 되잖아.
맞아.
귀찮게.
그래.
사랑은 이루어주고 싶진 않지만 이건 먹고 싶잖아.
응.
그럴 때는 잽싸게 받아가 깨물어 먹어버려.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아.
아, 그렇구나.
그래. 그래가지고 있잖아. 이거는 러브러브 캔디야.
오, 좋다.
좋지?
너무너무 예쁘다.
자, 너 이거 저 때부터 많이 봤으니까 특별히 먹고 싶었던 색은 뭐야?
응. 나는 이 초록색 분홍색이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응. 그래? 색깔이 제일 이쁘다, 그치?
응.
그러면 너는 여기서 무슨 색?
나는 초록색.
이뻐, 그치?
응.
초록색? 나는 핑크핑크.
우와!
와, 주사위처럼 생겨서 하기 전에 이 볼펜으로 색칠해가지고 굴리기도 하고 온 다음에 깨끗이 씻어가지고 먹으면 되지 않을까?
오, 좋은데, 좋은데? 그럼 두 가지를 쓸 수 있잖아.
그래. 어, 맞아. 그리고 다 까가지고 벽돌 쌓기 해.
오!
그리고 손에 이 짬내고 더 다 묻었을 거 더러울 거니까 한번 씻어가지고 또 먹는 거지.
오!
그치?
응.
응. 와, 이쁘다, 그치?
좋다. 먹어볼까?
응. 야, 너랑 나랑 쓸데없이 사랑 이루시는 거 아니야?
아, 할때 깨물어 먹어라.
핥아먹지 마라. 깨물어라. 그래.
핥아 먹는 것 같은데?
아, 처음에 핥아먹다가 나중에 깨물어버릴 거야, 싸가지고. 처음부터 핥으면은 이 아프단 말이야.
나도.
<laughs>
그러다가 까먹고 계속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가기 전에 깨물어버릴게.
그러지 마, 괜히 나 좋아하지 마.
알았어, 걱정하지 마. 야, 너 핥아먹고 나 좋아하는 거 아니냐, 귀찮게.
아, 나. 내가? 내가 왜?
왜?
내가 왜? 나 깨물어 먹을 거야.
아, 지금 안 깨물고 있으니까 걱정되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 근데 왜 핥아먹는데 사랑이 아니어지고 사이가 점점 더 나빠지지?
어, 그러게. <laughs> 끝까지 다 먹어야 되나 봐.
응, 그렇나 봐.
근데 맛있다.
맛있네.
음.
되게 맛있네, 이거는.
근데 진짜 힘들다. 사랑이 이루어지려면 이거 다 끝까지 핥아 먹어야 되고 나는 사탕 되게 깨먹는 스타일이거든.
응. 나도
너무 답답해.
사랑 이루기가 쉽지 않아.
진짜 쉽지 않다.
음. 그리고 오래 안 가잖아.
맞아. 우정도 이루기가 힘들다.
그래, 맞아. 우리가 이거 이만큼 하는 것도 기적 같은 일이야.
응, 맞아.
맛있는 거 먹으니까 하는 거지, 진짜. <laughs> 아니면 벌써 좀.
뭐야?
내가 들었지, 우리 둘 다 동시에 다 깨물었어.
응, 괜찮아.
응. 원래 이랬어.
응,
친구끼리 싸우고 노는 거지 무슨 사랑을 이뤄.
맞아.
너무 다정해도 닭살스러워서 할 말을 못해.
아, 그 말 징그러. <laughs> 징그러.
배려도 해줘야 되잖아.
너무 힘들어, 그러면. 예쁜 말만 해줘야 되고.
맛있는 거 하나 남아있는데 내가 먹고 싶은데 친구 줘야 되고, 그치?
맞아. 양보해줘야 되고.
응.
난 그냥 솔직하게 지내는 게 좋아.
나도 불편하면 그렇게 안 지내지, 그치?
그치.
되게 착한 척 하잖아.
그래, 맞아.
응, 착한 척 해본 적 있어?
어, 많지.
나도 그런데.
힘들어.
거짓말도 많이 해가지고 있지. 표도 많이 나서 큰일이야. 나는 거짓말하는데 표까지 나는데 진짜.
맞아.
오해받기 딱 좋아. 근데 거짓말이 편하잖아?
그래.
근데 거기서 한 개만 거짓말이 들어가도 있잖아. 어버버 거리면서 말을 해버리는 거야.
응.
아, 어디 거짓말 잘하는 약이라도 하나 사먹든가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러게.
너무 정직한 거 진짜 안 좋은 것 같아.
그래, 너무 정직하는 것도 그래.
너는 어때?
나는, 아, 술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술 정도?
거짓말이 술술 나오니? <laughs> 나한테 정도 나와 좋겠어. 아, 나 거짓말 짜증나. 너무 짜증나는 거 있지?
연습해야 될 것 같아.
연습하자.
그래, 너 벌써 다 먹었니?
어, 나 벌써 다 먹었어.
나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이거.
아, 잘 먹었다.
그치?
정말 맛도 달콤하니 사랑스러운 맛이었어.
응, 과일 맛이 은은하게 나고, 그치? 얘는 맛있었다.
응.
그리고 사탕 원래 좀 커가지고 나는 먹기 부담스러운데 얘는 쬐깐해가지고 먹었다.
응. 어.
진짜 배가 불렀는데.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이제 먹는 거 끝났다. 아싸! 만들기 하러 가자!
만들겠다!
안녕!